아, 귀여워.
잘했다, 잘했다.
자, 이제 부탁 한번. 부탁 한 번만 진짜.
아이고.
잠깐만 내려올게.
아니, 무대 없을 것 같다.
네?
무대 없을 것 같다.
멋있는 거.
나 리나한테 티켓 주고 왔어.
<laughs> 귀여워.
죽었어? 못 가면 어떡해?
그래서 만약에 티켓 생기면은 다음 콘서트 때 그냥 주고.
나 내 노트 없어졌어.
유정이 귀엽죠?
여기 있네?
아, 잘했다, 잘했다.
조명 안 좋아져.
너무 웃겨 진짜. 아, 슈라우씨 너무 웃겼어. 워커워커홀릭 진짜. 워커 워커 워커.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아, 벌써. 아, 진짜 너무 귀엽다.
필요이다.
누가 얼굴 좀 들어주세요.
어디 떨어지지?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얼굴 안 보여. 얼굴이 찌부됐어. 맨날 이렇게 쓰고 있으면 안 돼? 아, 너무 귀여워.
침대랑 너무 안 맞잖아, 루시야.
아, 진짜 오늘 너무 귀여워. 오늘 진짜 역대급이에요.
우리 그러면 이 귀여움을 빨리 사진으로 담아냅시다.
좋아요.
Photo time.
아, 너무 귀엽다.
언니는 왜 스티치 안 써요?
근데 저 스티치 쓰면은 그림자에 가려서 얼굴이 안 보인다는 제보 받았는데.
아, 아, 역시.
역시. 나는 엘리한테 모자 좀.
아, 이렇게 빠져나갈라 했는데 도와주질 않으시는군요. 알겠습니다. 갖고 오겠습니다.
모자 가져온다.
모자 가질러. 스티치 가질러.
아, 왜?
왜?
아, 왜?
너무 귀여워.
붕대 선생님 우시는 중인데.
클로즈업해서 찍어주시면 안 돼요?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됐어. 안아줘. 아,
아, 귀여워.
귀여워. Free hug, free hug.
나도 안아줘.
어떡해, 안아달래.
잘했어요.
Free hug, free hug. 너무 케미 좋다.
아, 저 모자 써야 돼?
뭘 해? 뭘 해?
아니. 이거 포토타임 때 꽃가루 날리자.
와.
순서 정해서 할까요?
나 날려.
그래요, 루시부터 해봅시다.
렌즈 좀 갈자.
언니.
너 뭐 하는 사람이야? 뭐 하는 사람이야?
활. 활이 없어가지고.
무녀가 총도 가지고
BGM 되게 좋아하심.
주세요, 제가 들어줄게요.
무녀님.
난 누가 불렀지?
공주님.
도연
안 눌러도 돼, 이렇게?
무녀님.
자, 포토타임.
와.
멋있게 해줘.
멋있는데.
잘했다, 잘했다. 잘했네. 다음.
야, 바퀴벌레 나온다.
저요?
바퀴벌레.
자, 바퀴벌레. 바퀴벌레. 리나. 나요?
아, 리나다.
너무 많았어. 한 번만 다시 해봐. 야, 너무 많아서 한 번만 다시 해.
바람의 여신.
또 주워야 돼. 아, 입장 뺄래.
착해라.
너무 할까?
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머리카락까지 같이 하게.
둘, 셋. 자, 다음 루아.
야, 발박수 한번 해줘.
귀여워.
다음, 자, 세이.
세이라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왜 저러는 거야? 좋아, 또 해줘.
저거 왜 죽는 거야?
야, 세이 완전 공주같이.
아, 던지지 마, 던지지 마.
공주님.
세이 공주처럼 찍어주세요.
잠깐만.
공주 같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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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주세요. 불청객들 나와요.
세상 힙합 노래의 공주님. 하나, 둘.
높게 뿌리고, 높게 뿌리고, 여유롭게 해.
하나, 둘, 셋. 아유, 늦었다, 야. 야, 야. 넌 느려서 어떡하니?
에이, 여기서도 느리냐?
딱 들어올 때 딱 좀씩 이거 셋.
하나, 둘, 아, 좋네, 좋아.
아, 이것도 이상한데.
야, 나도 뿌려줘, 야, 나도 뿌려줘.
이것도 이상한데?
나도 예쁜 거 할 걸 그랬나?
야, 나도 뿌려줘.
아이.
그냥 꽃을
이
도연이
합성해요.
정도면?
뿌려주세요. 공주야, 너 다음에.
야, 나 젝트 줘.
연락 350.
이거 1번 1번.
야, 350?
네.
비싼데? 내가 480에 팔았는데?
아,
130 게이득?
진짜. 내가 제일 귀엽다.
곧 터질 듯.
진짜 팜.
어?
진짜 팜.
안 사.
둘, 셋! 도도. 야, 레알 자스민 같아. 내가. 자스민! 아니, 안 나오세요. 아니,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너무 이쁜데?
알라딘 어딨어? 어?
구체적으로 버려, 버려.
알라딘, 알라딘. 뭐? 어, 귀여워.
야, 루시 진짜 잘 어울린다.
어, 예쁘다, 너. 떠나라, 이누야샤로.
자, 다음.
다음! 나야.
다음, 유정이.
아, 귀여워.
야, 근데 꽃이 안 어울리면 어떡해?
벚꽃맛 쿠키!
벚꽃맛. 귀여워.
요즘에 벚꽃맛 많이 나오잖아.
저 쿠키런이야?
해보자.
쿠키런이네, 쿠키.
야, 예쁘게 뿌려줘. 아니면
유정아, 뒤로 조금만! 뒤로 조금만!
싫어, 싫어.
귀여워.
야, 기다려봐. 야, 워커워커홀릭 할 때 해줄게.
먹고.
야, 대단하다, 진짜.
아니, 자, 워커워커홀릭 옆으로 지나가요.
먹고
기다려봐요.
아, 2절 시작하는 부분.
시작. 아, 자, 노래 틀죠, 노래. 아, 저기 한번 다시 들어주실래요?
우리 치고 빠져.
개 귀여워.
아니, 머리가 흐물거려.
안 꺼도 돼, 안 꺼도 돼.
없어졌어.
얼굴이 하나도 안 보여.
<laughs> 얼굴 하나도 안 보여.
아, 진짜 웃겨.
최고다, 최고다. 진짜 잘한다.
오늘 어차피 이거 캠 더 이상 아니 포토타임 단체 스샷 있을 테니까 나는 이제 출근하러
와, 다음 엘리 언니. 귀여워. 부담되는 거 아니에요?
허수아비 포즈.
가봐야겠다.
뭐라고?
아, 유정 언니가 너무.
아니야, 언니. 얼굴 이미 완성이야. 언니 지금 거울 안 보고 있어서 그래. 언니, 이제 좀 기운이 없는 허수아비 있잖아. 허수아비 원래
팔 뻗어줘. 아!
<laughs> 일자로 뻗어봐.
오!
<laughs> 귀여워.
그거야.
좀 힘없게, 힘없게. 풀어줄게. 자, 그 버스커버스커 선배님의 벚꽃 엔딩 틀어주세요.
오!
<laughs>
왜 안 빠져? 앞으로 가야 되는, 아, 빼고 안 되나 보네.
야, 다 조용히 해.
나가지도 않아?
야, 다 조용히 해. 야, 허수아비 즐기신다.
어떡해?
언니 얼굴 예쁘게, 얼굴 예쁘게.
아, 예쁘다.
나 찍으면 안
귀 열어줘, 귀.
알았어, 알았어. 다시 해줄게, 다시 해줄게.
야.
좋아, 이제 스티치.
바퀴벌레 그렇게 귀엽게 말하면 어떡해.
귀여워래. 야, 미쳤어.
귀여워.
야, 우리 집에 바퀴벌레 퇴치대 있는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래.
자세가 너무 고우신 거 아니에요? 방에 붙여놨잖아요.
어. 그러면 잠깐 뜨고 한번 뜨고 한번.
아, 진짜 안 빠져.
뜨고 벗고.
아, 귀엽다.
자,
마지막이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뿌려줘.
됐어, 이제.
뭐야, 뭐야. 리나 약간
어떻게? 근데 이거 누르면 이쪽으로 당겨지네?
야, 머리가 떨어졌다, 야.
무서워, 무서워.
머리가 떨어졌다. 대두네, 대두.
어?
대두.
야, 너 빨간 거 안에 넣어놓고 봐.
혓바닥 나왔어. 스티치한테 먹혔어.
자, 여러분 빨리 찍으셔야 돼. 자, 머리 떨어지기 전에.
3초, 3초, 3초면 죽어요, 머리가.
뒤로 가야 돼. 그늘지는데?
들어봐, 고개. 그렇지, 그렇지. 고개 들어봐. 그렇지, 그렇지. 그림자죠. 귀여워.
다시 끝.
아시, 좋았어요.
잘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의상이 너무 불편한 관계로 춤은 추지 않고 노래 불러드릴게요.
괜찮아요. 루아야, 조심해.
우리 세이 신곡 나왔잖아요.
조심해, 조심해.
제일 최근에 나왔습니다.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언니.
그래요.
너도 나처럼 노래 너무 좋아요.
공주님이 노래한다. AR 한 번만 살펴볼까? AR 한 번만 살펴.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그냥 부를게요.
아니야? 그냥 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께서 그러면 마지막에 너도 나처럼 이 부분을 같이 불러주세요.
네.
어때요?
네.
맞아요. 되게 긴장되는데요?
아, 하.
하!
들었는데.
5, 6, 7, 8.
네! 너도 매일 내 생각에 밤이 길어지게.
너나.
이거 뭐야? 나도 몰랐어.
아니, 이거 가사
길게 불러줘야지.
너무
다음에,
야, 좀 길게 불러줘, 이거
너무 짧아가지고.
아니, 이게 아니라 다음에 남자분 엔츠 선배님 파트란 말이에요.
길이야. 아, 너가 1인 2역 할래?
맞아.
이게 다들 이제 너 목소리 안 될 때는 귀를 막으신대.
맞아.
그래요?
그래서 잘 모르.
그래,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요?
저기,
같이 불러줘.
아! 생각났다. AR 한 번만 주세요. <laughs> 남자분 직접 부르시면은.
아무나 AR이다. 아, 남자분은 남자 직접 부르면 됐네.
알았는데 기억이 안 나.
진짜.
유정아, 나 그거 보고 놀랐어.
나 꿈에 나왔어.
와, 진짜 가위 눌리신 분 있으신데요.
나 악몽 꿨어.
새벽에 편집하다가 나 무서워서 줄 알았다고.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진짜 하늘이 돕는 귀여움 진짜.
귀여워.
주워줘?
오늘은 좋은 꿈 꾸겠다.
이거 내 거 같아.
너무 귀여워서.
너 캡 떨어졌어. 캡 좀 이따.
자, 그럼 그냥 부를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엔츠 선배님의 파트를 아신다면 같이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알았죠? 아빠, 아씨,
5, 6, 7, 8.
너도 왜 내 생각에 밤이 길어지길.
세이 파트밖에 몰라.
야, 나 귀 막아서 모르겠다. 그래서 다음.
너도 그렇게 점점 하루를 나로 채우길.
에이.
여러분, 너무 많이 안 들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들었는데.
에이, 무슨 소리야! 에이! 무슨 소리야!
들었는데.
그러니까 세이브스밖에 몰라.
알았어요, 알았어요.
들어.
그러면 이 김에 세이 글자.
알았어요. 아, 세 글자요?
그래?
바로?
많이 <laughs>
많이 들어.
많이 들어. 들어라.
자, 오늘도 이렇게 어제도 그렇고 또 재밌는 추억을 여러분들이랑 만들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쵸, 여러분?
예.
이런 소중한 추억을 잘 간직하라고 간직해 하겠습니다. 간직해, 알았죠?
예.
오늘도 말씀을 안 하시면은 어떻게 되나요? 오늘 세 글자 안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되죠?
할로윈이 안 끝나요.
아.
꿈에.
다음 주에 8명 발락이다.
8명의 반락.
좋아, 좋아, 좋아. 다음 주 8명 반락.
괜찮아. 진짜 반락.
난 좋아. 너네가 싫지 않니?
아무도 안 싫은 거 아니야?
야, 만약에 지금 세 글자 안 하시면은 꿈에 유정이 발락이 나타난 거예요.
우리가 싫은 걸걸?
아니야, 그러면 유정이 아니고 진짜 반락.
진짜 발락.
아, 그건 좀.
영화 안 봤어.
아유.
나도.
오케이. 자, 그러면 해볼까요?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알았죠?
예.
하나 둘 셋.
간직해.
예.
예, 많이 해주셨다.
무시 안 했어요.
감사합니다.
무시 안 했어.
이거 안 야, 발락 나온다, 야.
미안해, 과일 돌린다.
미안해요, 못 들었어요. 아, 순서가 좀 뒤죽박죽이긴 한데.
네.
네, 단체 사진을 안 찍었네요, 저희가.
아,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단체. 아까 그 우리 두 명 두 명 같이 들어왔잖아요.
네네.
두 명씩 한번 같이.
아니, 그냥 단체로 찍자.
그러니까 그 쓸 때.
아, 쓸 때?
쓸 때.
너무 버거워 보여.
너 기고 싶니?
빨리 서봐.
자, 갑시다.
좀 뒤로 와봐.
좀 더, 좀 더.
좀 더.
아이고, 귀엽다. 아유, 표정이 봐.
아,
진짜. 사연 있다, 사연 있어.
오늘 옷 잘 입었다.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귀여워. 아, 찰떡이야, 찰떡. 세상에. 아, 너무 찰떡이야.
루시 예쁜 거 봐.
아이고, 예뻐라.
나중에 쿠키로 싸줄게.
아이고, 예뻐라.
어디 카메라 볼까?
조련하는 거.
눈 볼까?
조련하는 거 봐.
대박.
귀여워. 자, 여러분 오늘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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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85.
85?
한국말로 해주세요.
85.
야.
야. 야. 공대 선생.
축하드립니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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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9.
오! 축하드립니다. 와, 여기 아쉽다. 굉장히 아쉽네요.
이게 몇 개였어?
어떤 거요?
진짜 다들 열심히 해주셨는데.
와, 엄청 많아요.
맞아요.
엄청 많아요.
네. 또 오늘 두 분은 퇴근하실 수 없습니다. 끝나고 저희와 같이 사진을 찍으셔야 되니까 꼭 남아주시길 바라겠고요. 가시면 안 돼요. 알겠죠? 자, 오늘
부럽다, 퇴근도 못하고.
야, 먼저 밥 먹으러 갈게.
끝날 시간이 됐는데요, 여러분. 핼로윈 마지막 이벤트였어요, 오늘이. 어땠어요? 즐거웠어요?
아, 이제 할로윈 끝이다. 이제 할로윈
다 막 앵그리버드도 있으시고 또 엄청 너무너무 다 고생해주셨는데 오늘 꼭 화장 다 잘 지우고 주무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네. 누나도 화장 지우고 자요.
아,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오늘. 어제보다 오늘이 좀 눈이 괜찮죠? 편하죠?
네.
네.
<laughs> 감사하고 또 이번 주 또 일주일이 지났잖아요. 이제 내일이면 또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아이고.
아이고. 월요일. 월요일 좋아.
그래도 이런 각박한 세상에서 그래도 소확행 자그마한 행복을 <laughs> 찾아보는 것도 나름 즐거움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 내일 왜 와요?
제가 너무 좋아서.
<laughs> 내일 월요일인데 다들 힘내고 우리 마지막으로 위키미키 링에서 Let's Get Crazy 하고 끝낼까요?
네.
월요일을 힘내자는 의미로 자, 주먹을 들고 자, 위키미키 링 Let's get crazy! 내일 그럼 지금까지 Let's get crazy! 위키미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조심히 가요.
바이바이. 고생했어요. 기린들 고생했어요. 집 조심히 들어가요.
안녕.
노래 안 해줘요.
빠이빠이.
노래 안 하네.
노래.
노래 안 하네?
노래 안 해. 기린 빠이빠이.
노래 해준다며.
노래 안 해줘.
세이가 했잖아.
노래 해줄라 했는데 끝나가지고 내가 노래 해줄게요.
온라인 온라인.
온라인.
옥상 댄스.
저 한번 쳐주시면 안 돼요?
아, 진짜로 해줬다.
옥상 댄스.
5, 6, 7.
눈을 뜬 채 꿈을 꾸는 듯 현실을 외면해. 너와 나 같은 세상 속 다른 계절인 걸. 볼 수 없는 마음에 너를 댈 수가 없어. 혹시 여기 나 혼자 아프기만 해. 우리는 왜 어긋난 걸까? 웃어도 웃어도 널 보는 맘은 불안해져. 아침에 그보다 무서운 이유. 너의 두 눈앞에
가래 가래.
자, 인사드리세요. 그때만 그리던 슬픔을 멈춘 채
유정아 잘 가.
유정아 누나 잘 가요.
누나야?
문현님 조심히 가요.